방송국에서 나왔습니다. 환경 오염 문제에 대해 인터뷰 가능할까요?
환경오염 문제에 개개인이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동차 배기가스를 줄이기 위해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닙니다. 모두 함께 노력해서 환경을 보호해야 합니다.
아빠가 진짜 TV에 나왔다.
TV를 보니까 더 멋진데요?
제법이시네요.
틸리까지 아빠를 칭찬해 주다니.
대단해요.
<laughs>
어제 뉴스 잘 봤어?
깜짝 놀랐지 뭐야. 정말 멋졌어.
<laughs> 다들 봤어? 쑥스러운 걸.
TV에 나오신 분 맞죠?
네. <laughs>
실제로 보니 더 멋지신데요?
감사합니다.
TV에 나온 사람이래요.
누구지? 배우였나?
나 출근할게.
여보, 웬 선글라스예요?
어제 사람들이 모두 날 알아보더라고.
뭐라고요?
다들 쳐다봐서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저기.
네네, 접니다.
힘드시죠? 도와드릴게요.
제가 가방 들어드릴게요.
제 지팡이도 빌려드릴게요.
사람들이 나를 막 만지고 끝까지 따라와.
뭔가 오해를 한 거 아닐까요?
당신은 몰라. 유명인사의 삶이 얼마나 불편한지. 이젠 날 아무도 못 알아보겠지? 정말 지치는군.
세상에.
다 가렸는데 날 알아보고 저렇게 좋아하다니.
여보!
당신도 봤지? 다들 날 보며 환호하고 있다고.
이게 없잖아요. 이것도 없고.
오늘 아침 출근길에 신원을 알 수 없는 노출증 환자가 나타났습니다. 범인은 신체의 일부를 노출한 채 거리를 활보하고 다녔으며.
여보.
제법이시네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